어제는, 어제는 간부님들을 병풍 세우더니 오늘은 간부님들을 땡볕에서 이십 분 동안 기다리게 합니다. 회의가 끝나고 간부님들은 식당 앞 땡볕 아래서 이사장을 이십 분 동안 기다렸습니다. 혹시 지금 식사하고 계시는 이사장님 그거 알고 계셨습니까? 이사장님 생각에는 뭐 그 정도 이십 분 정도 내 밥 먹는 거 기다릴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사장님 앞에서 식사하시는 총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총장님이 지금까지 살아오신 그 발자취를 보면 총장님은 지금 매우 부끄러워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총장님, 밖에서 밥 먹는다고 내려올 때까지 직원들이 이십 분 동안 기다렸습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사장님, 직장 내 괴롭힘과 갑질이 그냥 몸에 배어 있습니다. 독단적인 조직 운영 좀 하지 말라 그랬는데 그냥 몸에 배어있는 습관 같습니다. 방금 촬영에 관련된 사태도 이사장이 당연히 지시했을 겁니다. 우리 집행부에서 법무부에 두 명만 올라가서 집회를 해도 인사부에서 두 명 나옵니다. 인사부가 너무 바빠서 시간이 없으면 중앙지부 직원들이 나옵니다. 그 중앙지부 직원한테 그거 시키는 것, 이 법적으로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 노동조합이 하는 모든 것을 감시하고 채증하고 있습니다. 이사장 지시사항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이사장과 함께 지금 밥 먹고 있습니다. 소요 사태 때문에 말씀을 좀 드리지 못했는데 먼저 식사 중에 불편을 끼쳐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지금 이런 말해서 좀 이상하지만 오늘도 식당에 내려와서 식사해 주신 이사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노동조합의 말을 귓등으로 듣지 마시고 그래도 자신을 바꾸고 공단을 개선하는데 힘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투쟁이 조금이나마, 조금이나마 기여를 하고 있다는 사실에 매우 안도감이 듭니다. 오늘은 티에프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리나라 공무원 정원은 백십오만 육천구백오십이 명입니다. 인터넷에서 윤석열 정부 티에프로 검색해보면 디지털 티에프, 공공혁신 티에프, 청와대 개혁 티에프, 부동산 티에프, 며칠 전에 서해 피살 티에프까지 다섯 개에 불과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된 이후에 공무원 정원 백십만 명이 하는 티에프가 다섯 개입니다. 물론 제가 찾지 못했던 것이 조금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공단 티에프 보겠습니다. 우리 공단 정원은 팔백사십육 명이며 현원은 약 칠백 명 정도 됩니다. 우리 공단 티에프는 지금까지 있었거나 이사장 취임 이래로 있었거나 지금 하고 있거나 앞으로 할 예정인 것들입니다. 공단 조직 인력 조금 빨리 말하겠습니다. 공단 조직 인력 개선 티에프, 공단 예산 개선 티에프, 공단 개혁 티에프, 인공지능 전자접수 시스템 구축 티에프, 준법경영 티에프, 중대재해 피해 법률 지원 티에프, 전략 수립 등 연구 용역 티에프, 지속 운영 합리화 티에프, 평가제도 개선 티에프, 연봉제 개선 티에프, 법교육 재정비 티에프, 공단 발전 전략 신속 수립 티에프, 적정 인력 관리 티에프, 법률 상담 체제 개편 티에프, 규범 정비 티에프, 상담 자료집 발간 티에프, 그리고 위원회가 있습니다. 연구 용역 심의위원회, 지식선정위원회, 친절우수 직원 선정위원회, 주요 현안 심의위원회, 확대 주요 현안 심의위원회, 법문화 교육센터 자문위원회, 이렇게 수많은 티에프와 위원회들이 있습니다. 우리 본부의 부서 한 열 개쯤 됩니까? 이 티에프 몇 개인지 제가 세지도 못하겠습니다. 공단 정원은 팔백사십육 명이지만 공무원하고 달리 대부분의 인원들이 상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많은 인원들은 약 백 명 이하의 직원들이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조직입니까? 백만 공무원의 티에프가 대여섯 개에 불과합니다. 우리 티에프와 위원회 다 합치면 약 스무 개 가까이 됩니다. 한 사람이 일주일에 티에프 회의만 세 번, 네 번 들어갑니다. 자기 일은 언제 합니까? 이게 제대로 된 운영입니까? 이것만 봐도 우리 이사장의 업무 능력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아까 우리 사무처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거 뭐였죠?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 지금 이사장님께서는 선무당이 사람 잡는 게 아니라 국민의 법률 복지를 망치고 있습니다. 우리 공단 직원들의 자부심을 짓밟고 있습니다. 노조를 무시하고 거짓말만 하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대화를 하자고 말씀드렸는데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언론 보도자료에는 대화하자고 해놓고 우리가 거부한다고 했으면서 대화하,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오늘이라도 당장 내려오셔도 됩니다. 맛있는 따뜻한 차와 간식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내려오시든지 우리가 올라가든지 대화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독단적 조직 운영, 이사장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이사장은 사퇴하라! 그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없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횡령범인 이사장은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이사장은 사퇴하라! 쫙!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없고 깃발만 나부껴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 나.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이사장이 우리 직원들을 얼마나 개돼지로 보는지 작은 예가 하나 있습니다. 이사장은 취임 이후에 우리 직원들의 지식관리 시스템을 손봤습니다. 우리 직원들은 지금까지 사측이 제공한 공간만 이용할 뿐이지 그 인터넷 공간에서 자유롭게 지식을 올리고 서로 투표하고 일 등 된 사람이 상을 받아왔습니다. 여기서 사측이 해준 것은 지식 챔피언에게 십만 원 주는 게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이사장은 우리 직원들이 지식을 선정해서 챔피언을 뽑는 그 과정에 대해서 불신을 표시했습니다. 니들이 무슨 아는 것이 있어서 우수 지식을 뽑느냐. 이사장은 직원의 투표권을 박탈했습니다. 지식선정위원회를 만들어서 자기들 입맛에 맞는 지식을 일 등으로 뽑았습니다.
그때 당시 기안했던 직원이 했던 말이 생각납니다. 안을 세 개 만들어서 이사장 지시사항 그대로 하는 방안, 직원의 투표 오십 퍼센트, 지식선정위원회 오십 퍼센트를 하는 방안, 그리고 기존으로 그대로 유지하는 방안 세 개로 해서 보고를 했답니다. 당시에 존경하는 구조국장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합니다. 이사장이 시키는 대로 해라. 결국은 이사장이 시키는 대로 되었습니다. 이사장은 직원의 투표권을 박탈하면서 우리 직원들의 능력을 무시하고 우리를 개, 돼지 취급했으며, 그 당시 강압적인 분위기 속에서 담당 직원이 안 세 개 만들어서 올라가는 것조차 막았습니다. 담당 직원이라면 이사장님 지시사항이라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안, 삼 안 만들어서 결재 올라가고 이사장은 그중에서 다시 판단하는 게 원칙 아닙니까? 하지만 당신은 강압적으로 간부들을 쥐어짜서 간부들이 알아서 당신의 지시에 맞는 기한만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지금입니다. 당신의 그러한 업무 능력, 당신의 그러한 업무 지시가 공단을 이따위로 만들었습니다. 지금이라도 반성하시고 일선 직원 그리고 담당 직원들이 자유롭게 이사장에게 기한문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문화를 만드십시오. 중간에서 간부들이 무서워서 벌벌 떨면서 시키는 대로만 하는 그런 문화는 없애십시오. 그래야 공단이 발전합니다. 그럴 능력이 없으시면 그냥 제발 그만두시기 바랍니다. 아까 갑질 이야기 들으셨죠? 직원들 땡볕에서 이십 분 기다렸습니다. 지금 담배 피시면 또 기다립니다. 직원들. 지금 거기서 담배 피시면 이사장님 담배 피는 시간 동안 땡볕에서 직원들 또 기다립니다. 어디 차 마시러 가실 거면 다 같이 들어가셔서 간부님들 시원한 곳에 놔두고 앞에 나와서 담배 피십시오. 그러나 지금 벌써 담배를 무셨군요.
무능력한 이사장은 물러나라!
아예
물러나라! 이사장은 물러나라! 죄!
저 뒤에 담배 안 피는 사람들 기다리고 있는 거 안 보입니까?
왕노릇 그만해라! 골목대장이냐! 골목 가서 해라! 골목대장은! 이사장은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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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장은 물러나라! 잭!
갑시다.
아우, 쪽팔려! 갑시다! 쪽팔리다, 쪽팔려!
거기 담배 기다리지 마시고 들어가서 쉬십시오. 그 담배 피는데 기다리지 마시고.